<clears throat> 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ASMR RIO입니다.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최근에 제가 되게 크게 충격을 받았던 사건이 하나 있어서, 뭐 충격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생각이 많아졌던 사건이 있어서 그걸 좀 여러분들과 공유해볼까 합니다. 사실 영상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최근에 좀 영상을 찍을 좀 여유가 좀 없어져서 이렇게 그냥 음성 녹음으로라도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녹음기를 켰습니다. 제가 최근에 그 예전에 제가 밴드 동아리 할 때 같이 밴드 동아리를 했던 이제 형이 한 명이 있고 그 그때 당시에 좀 친했던 그 무리가 좀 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제가 군대를 가 있는 동안에도 계속 밴드 활동을 했었고, 동아리 활동을. 그리고 그 중에서 한 명 그 형이 있는데 그 형이 베이스를 치거든요. 근데 그 어떤 되게 우연한 계기로 약간 어디 밴드 팀의 스카우트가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돈을 벌면서 음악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음악을 하는 사람의 좀 가장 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목표점이라는 게 돈 받고 음악 할 수 있으면 진짜 돈 벌면서죠. 어떻게 보면 돈 벌면서 음악하는 게 정말 꿈 같은 일이거든요. 근데 그 형은 이제 저보다 한 살이 많은데 그걸 벌써 이뤘더라고요. 뭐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그래서 그 형이 하는 이제 동아리의 공연을 제가 보러 갔었어요, 최근에. 근데 그 형이 이제 막 무대를 하는데 아, 너무 멋있더라고요. 예전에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, 아 아니지, 군대 휴가 때 중간에 나와서 공연하는 것도 보고 했었는데 그때도 사실 멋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때보다 더 잘하게 됐더라고요. 확실히 그 장비들도 다 지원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엄청 장비도 좋고 실력도 엄청 좋아졌더라고요. 근데 사실 그, 그 포인트에서 생각이 많아진 게 아니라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을지 모르겠는데 어, 저는 좀 뭔가에 재미가 들더라도 그게 좀 오래 안 가는 성격인 것 같아요. 좀 약간 냄비 근성이라고나 할까요? 빠르게 끌어올렸다가 빠르게 식는 그런 느낌인데, 그러다 보니까 제가 되게 취미 활동이었던 건 되게 많아요. 예전에 어렸을 때 스포츠 구기 종목들도 웬만한 건 다 해본 것 같고, 그러니까 뭐 잘한다가 아니라 다 한 번씩은 이렇게 발을 담궈봤던 것 같아요. 뭐 야구, 농구, 축구, 뭐 배구, 골프, 테니스, 뭐 웬만한 볼링, 뭐 웬만한 공 쓰는 거 구기 종목 다 해봤고, 뭐 취미도 되게 많아서 막 좀 어중간하게 좀 할 줄 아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큐브 맞추는 것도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고, 뭐 그런 식으로 뭔가 하나에 꽂히면 하는데 그 흥미가 오래 가진 않거든요. 근데 음, 저한테는 제 되게 큰 취미 중에 하나였던 드럼이 좀 그런 편에 속한 것 같아요. 드럼도 제가 군대 있을 때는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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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정말 음, 음악을 하는 삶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군대에 있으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뭔가 이렇게 음악을 제대로 할 수 없고 뭐 악기 같은 것도 없으니까 연습할 수도 없죠, 드럼은. 그래서 되게 좀 그런 제한된 상황에서 되게 그런 욕구가 좀 컸었는데, 정작 나와서 생각해보니까 좀 제 실력도 예전 같지 않고, 그리고 많이 죽기도 했고, 그걸 또 막 다시 연습해서 올릴 정도로 막 그렇게 열정이 넘치지 않더라고요. 근데 그 형 공연을 보고 나니까 그 같은 세월을 살아왔는데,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지나서 왔는데 그 시간이 되게 좀 달라 보인다고나 해야 될까? 뭐 물론 그렇다고 제가 그 시간을 막 허비하진 않았겠죠. 저도 뭔가 이뤄낸 게 있을 거고 뭔가 좀 더 노력해서 얻어낸 게 있겠지만 그 순간에는 좀 되게 자존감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. 난 그 시간 동안 뭐 했을까? 그 예전에 한창 유행이었던 그 이태원 클라쓰 드라마 대사 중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, 아무튼 뭔가 그 깊이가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. 어, 뭔가 저한테는 되게 취미가 많거든요. 뭐 요즘에는 농구 하는 거 보는 거 좋아하고, 드럼 치는 것도 좋아하고, 운동도 꽤 열심히 좀 꾸준히 하고 있고, 사진 찍는 것도 재밌어요.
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다양한 취미들을 가지고는 있는데, 뭐 옷 입는 것도 당연히 포함이고요. 옷도 좋아하니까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모든 해당 사항들이 좀 의미 없어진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어요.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, 뭔가 의미 있게 시간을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얘네들은 다 취미잖아요. 나중에 내가 이걸로 돈을 벌어먹을 것도 아니고, 그럼 내가 이걸 지금 뭔가 열심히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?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서 좀 맨날 뭔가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 상황을 이 되면 그때 가선 좀 이렇게 식어버리는 음, 그런 경향이 좀 컸던 것 같은데, 제가 막 혼자 막 걸어다니면서 산책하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저는 제 나름대로의 메타인지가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음, 제가 봤을 때 저는 그, 그런 기대감을 버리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뭔가 긁지 않은 복권이라는 느낌을 계속 들고 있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복권을 들고 있는데 그걸 긁지 않았기 때문에 난 이게 복권이 당첨인지 안 당첨인지 모르는 거죠. 근데 사실 이건 비유적인 표현이라 어, 그걸 뭔가 긁어봐야 내가 어떻게 보면 그 알 수 있는 거잖아요. 결과를. 근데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내가 뭔가 혼자 상상할 수 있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은데, 쉽게 생각하면, 예를 들어서 생각하면 운동을 저도 꾸준히 하고는 있지만 막 제가 막 바디 프로필을 찍으시는 분들이나 막 그런 뭐 몸이 정말 이렇게 정말 와 진짜 몸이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사실 아니잖아요. 근데 그렇게까지 노력할 수 있을 거예요, 분명. 근데 그러지 않는 이유는 내가 예를 들어서 막 열심히 운동을 했는데 안 만들어지는 거야. 몸이 안 만들어져요. 그러면 그 실패로부터 오는 그 절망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좀 안 좋은 감정들을 느끼기 싫어서 그냥 애초부터 시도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생각을 할 때 나중에 내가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하면 나도 저런 몸을 가질 수 있겠지? 라고 생각은 할 수 있으니까.
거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큰 노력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나중에 내가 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 때문에 좀 할, 지금 당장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좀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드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고 운동에 있어서도 옷에 있어서도 뭐 제가 가졌었던 웬만한 취미 활동에 대해서 이게 되게 공통적으로 해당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유튜브도 좀 마찬가지인 경향이 커요. 뭐 제가 이걸로 밥을 벌어먹고 살겠어요? 당연히 이건 그냥 제 하나의 취미겠지만, 물론 저는 항상 그런 꿈을 꾸곤 합니다. <laughs> 유튜브가 잘 되면 유튜브로 밥 먹고 먹, 밥 벌어먹고 살 수 있을까? 이런 생각 하긴 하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죠. 어, 사실 지금 시간이 한 한두 시가 넘어가고 있어서 좀 정신이 없어요. 좀 항상 이렇게 찍는 영상들은 좀 이렇게 영상에서 좀 정신없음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. 근데 그러고 나서 다음날부터 제가 음, 생각을 좀 바꾼 게, 무슨 일을 하더라도 좀 진심을 다해서 해보려고요. 그렇게 해서 뭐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생각해보면 그게 다 취미고, 어차피 내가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살 게 아니라면 실패하면 뭐 어때요? 그냥 그 노력을 했다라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, 저한테. 그 순간순간에 하는 거에 좀 진심을 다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유튜브도 진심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뭐 알아달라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한번 해본 소리예요. 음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이제 이만 자러 가야겠네요. 오늘도 제 이상한 소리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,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모두들 그러면 좋은 밤 보내세요. 잘 자요.